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권사님 생신 축하. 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dear 권사님. Happy birthday to you. 하나, 둘, 셋. 제가 깜짝 이벤트를 좀 준비했는데 권사님 혹시 좋아하시는 찬송이 예수 사랑하심 맞나요? 네, 네. 우리 예수 사랑하심은 후렴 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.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. 꼭 여기 가사 안 넣어도 여러분 다 이해하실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날 사랑하심, 두 번째는 누구를 할까요? 권사님 향해서 한번 해볼게요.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 날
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
날 사랑하심,
날 사랑하심 성경에
한 번 더 할 때는 널 사랑하심. 권사님을 향해 손을 뻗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널 사랑하심, 널 사랑하심, 널 사랑하심
한 번 더 해볼까요?
성경에 써 있네.
다시 한번 박수 쳐주시고 우리 잠깐 사진.